요거 중요해요. 요거 배 안 고프다는 게 중요해요. 자, 겉으로는 나 먹었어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속마음은 내가 진짜 말하고 싶은 거는 배 안 고파, 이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. 이걸 뭐라고 이야기해? 우리나라 말로 고급 용어로 돌려 이야기한다. 그래서 돌려 이야기한다. 돌려 말할 때, 자, 요 돌려 말한다는 의미가 뭐냐? 과거에 일어난 사건이 현재에 영향을 미친다는 그 말이 뭐냐 그러면 바로 이렇게 돌려 말아 가지고 그 내가 말하고 싶은 거를 말한다는 의미입니다. 자, 여기 이게 접니다. 자, 이게 접니다. 여기 이쁜 여학생 있습니다. 너 그 영화 봤어? 영화 봤니? 그렇게 이야기했을 때 이 여학생이 내가 그렇게 탐탁지가 않아. 그러면 예전에 유행했던 거 있었죠. 나 그 영화 봤거든. 그 영화 봤거든. 요 뉘앙스 속에는 뭐가 들어있어요? 나 너랑 영화 같이 안 볼 거야. 요 말이 숨어 있죠. 이렇게 가는 거죠. I have seen the movie. 아주 간단하게 I have seen the movie 라고 이야기했지만 흔히 현재 완료처럼 그 영화 본 적 있어가 여기서는 아니죠. 내 기억 속에 그 영화를 봤는데 있잖아. 지금 내가 말하고 싶은 건 너가 눈치가 있다면 나는 너랑 영화 같이 안 볼 거야. 이거를 이야기하고 싶은 거야. 이거 아니에요. 그러면 너 오징어 게임 봤니? 이렇게 물었을 때 I have watched. 나 그거 봤다라고 이야기할 때 이거 뭐야 이거? 그때는 이 I have 봤다라는 의미 속에는 뭐예요? 아, 그거 겁나, 아, 이런 말 쓰면 되나? 진짜, 그거 진짜 재밌어. 너도 봐. 요런 뉘앙스를 담고 있다는 거예요. 요런 뉘앙스. 아시겠습니까, 여러분? 그래서 항상 이게 부정적인 뉘앙스도 있고 긍정적인 뉘앙스도 다 가지고 있다. 요거를 머릿속에 항상 넣어 두셔야 된다. 아시겠습니까, 여러분? 자, 그러면 우리가 교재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There are two